요거는 이제 여기 중앙에 갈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조정할 때는 요거 이렇게 첫 번째 미러로 보낼 때, 예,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걸로는 뭐 조정하는 거라고요? 보낼 때?
요렇게 위에 요렇게 콕 꽂고 돌리면 돌아가요.
음, 음. 이 미러가요?
예,
음. 나 위, 위에 두 개 나사 뭐라고요?
요 미러를 조정해요. 한 개는 요렇게 기울기,
기울기?
하나는 이렇게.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대칭으로 이쪽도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엑스와이랑 Z네요.
그렇구나.
자, 그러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점 보이죠?
오.
예, 맞고 요쪽에 맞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거.
음,
이렇게 이쪽을 보면 확대돼요.
음.
예, 요렇게 가는 거.
아, 그러니까 결국 패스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네.
예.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음, 옵틱이 그냥 그렇게 짜여, 짜여 있는 거고.
파이버 타고 가가지고 다시 빠져나와서 또 맞고
계속 거울 튕기면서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사실 실질적으로는 그냥 이제 이거 팁으로 그냥 보는 건데 이렇게 그냥 되는 거라는 말씀이시죠?
예. 자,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하는데 얘는 얘 자체적으로는 엔아이알 전 영역을 커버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걸로 원래
음,
근데 optical fiber를 통과를 하잖아요. 그럼 optical fiber에 보면 요렇게 육백, 육백 밀리미터고 뭐 UV 엔아이알, visible 엔아이알 되어 있는 게 UV 영역 뭐 이렇게 돼, 영역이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음.
얘의 종속적으로 쓸 수 있는 거.
그럼 얘는 어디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저기 골라놓은 거의 스펙을 봐야 되죠. 여기. 그러면 그 fiber optic 자체가 소재가 코팅이나 요게 소재가 조금씩 틀려가지고 포커싱을 엔아이알 쪽에 포커싱 맞춘 놈이 있고 visible에 포커싱 맞춘 놈이 있고 UV-Vis에 맞춰 놓은 도 있고 이렇게 종류별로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특정 영역에 쓰시려고 하면 거기 맞아야지만 쓸 수가 있어요.
음,
얼마 정도 보시려고요?
저는 네, 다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삼백에서 한 천육백 이 정도까지.
그까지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냥 쓰시면 돼요.
아, 그냥 쓰면 돼요? 아, 되는구나.
엔아이알이라고 하면은 그럼 영역을 어느 정도로 잡는 거예요?
보통 이제 그 팔백에서부터 삼천까지 보시죠. 근데 이제 그쪽으로 포커싱을 하는 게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천육백이면 천육백, 저 웬만하면 저거 다 커버될 거예요. 그 정도는 보통 이제 커버 이천오백, 이천삼백, 이천이백 정도까지는 여기고 이천이백오십부터, 이백오십이 아니구나. 차라리 아, 아래쪽이 좀 걸릴 수가 있는데 이백오십부터 한 이천까지는 보통 천팔백 정도까지는 일반적으로 그 나오는 게 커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스펙은 자세한 거는 봐야 되겠지만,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차라리 아래쪽이 걸릴 수가 있어요.
다행이네요. 범위 있어.
엔아이알 쪽은 안 걸릴 수가 있는데 그 유브이 쪽을 보는 놈이 조금 틀려요. 장비가 종류가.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스펙을 좀 매뉴얼이 없어가지고.
저 궁금한 게요. 그러면은 이 fiber가 있으면은 그 일반적인 UV cell을 통과를 안 하는 거잖아요.
예.
지금 transmission을 지금 이 상황상.
그렇죠? 예.
그러면 사실 아무 데서나 실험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어, 셀도 필요 없고.
Cell 없이 그냥 실험하는 거네, 말 그대로 그냥 팁 담지만 해서.
제가 셀을 대용한 거예요.
아니네.
모든 광학계를 얘가 우리가 셀을 거치하고 뭐 앞뒤로 뭐 mirror로 뭐 이런 거를 얘가 대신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냥
어.
매우 간편하네.
tip probe로 담글 수도 있고.
근데 근데 그 fiber가 이제 그, 그 팁이 담지가 될 때 거기는 이제 빛이 어떻게 들어오던 간에 거기는 그냥 별 상관이 없는 거네요. 어쨌든.
예, 요거
여기다 꽂아서 쓰는
어, 아까 저 그냥 플라스크 뽑을 수도 있고.
어, 그 얼마나 굵어 근데 그게?
플라스크까지 다. 육 밀리미터?
Thickness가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면은 십사, 이십에 다 들어가네.
육 밀리미터 되던데. 팔 밀리미터.
그러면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넣고
음.
앞에 툭 튀어나온 커브 있죠? 여기 이렇게 툭 튀어나온 커브.
음.
여기.
사실상 저 안에 건드릴 일 없지 않아요?
Align 잘 돼 있으면 건들 일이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건드릴 일이 있나?
Align 안 해서 또 아저씨 불러야지.
<laughs> 어머.
그, 그, 잘 돼 있더라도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든 가봐야지 알아요.
네.
옵틱은 워낙 민감해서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손댔다가 큰일 날 수가 있어 또.
어. 그래. 은혁아 힘 너무 쓰지 말고 조심조심 써.
그러니까.
보시면 요게 요만큼 넓기 때문에 어 약간 intensity가 죽었고 노이즈가 증가할 뿐이지 측정이 안 될지는 잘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클리닝에 신경 쓰세요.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 여기에 뭐 누가 궁금해서 열어서 살짝 돌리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말씀하신 대로 이제 불 켜셔도 돼요.
그림.
이렇게 해줘.
여기
이거 어떻게 안 돼요? <laughs>
원래 안 돼요 그거는.
요, 요거 요거 어디 있어요? 어? 커버.
네. 아, 뚜껑.
Extended cover.
뚜껑. 뚜껑 주변에 있을 텐데. 아, 여기다.
에이, 요거 말고.
아, 이거 말고.
하얀 거 큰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튀어나와 있는 거. 요, 요거 위에.
이거 위로 이거 이거 위에 거 이거 위에 거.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툭 튀어나온 놈 있잖아요. 저 디알에이 있을 때 쓰는 거.
아, 그 어, 어디 안에 보관돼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쳐다봐. 뭔지는 알겠다. 이걸로 안 다쳐서 그런 거죠?
예.
물집 있었나?
아, 디알에이 할 때 이럴 때 앞에 자, 이런 게 됐고.
튀어나와 있었어, 이제. 일반적으로 안 쓰고.
저 두 마셨어.
음. 뒤에 이거 실험상 조심해야겠다. 샘플 운영이 거 준비돼 있어?
네, 저기 있어요.
어, 바로 하는구나.
아까 사십 나왔었죠?
네, 사십 점 사이일사요, 지금.
네.
이제 줄을 거예요. 조금
진짜 좀 여기 굉장히 속수해졌네.
삼백이 도에 그냥 줘봐요.
오.
오이,
오, 저런 속도가 있어.
오, 방지.
와, 이렇게 해서 밀폐를 하는구나. 거의.
오.
몰랐네.
모든 건 다 쓸모가 있었다.
빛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네, 그죠. 다 쓸모가 있었네. 뭔가 했었네.
이십이로.
이십. 반 줄었죠?
네, 그거.
네. 이쪽은 조정 못해요. 이제 저쪽만 조정하는 거. 이제 쓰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생각보다 간단하구나. 나는.